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귀에서 이뤄지는 아주 오묘하고도 절묘한 그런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흑돌이 용감하게 백진 하나 이렇게 떡하니 치중가 있는 그런 상황이고, 백이 지금 이쪽에 호구 형태를 갖추면서 안형을 좀 늘리려고 했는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 상황에서 어, 뭔가 좀 쉬워 보이기도 하고 좀 어려워 보이기도 하는데, 만약에 빅을 낸다면 빅은 너무나도 쉽게 풀리는 그런 상황이고, 또 패가 내, 나서는 안 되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어떻게 하면은 빅도 안 내주고 패도 안 내주고 이 대마를 깔, 깨끗하게 잡는 데 성공을 할 수가 있을까요? 자, 아주 절묘한 그런 문제인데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 감각이 있는데, 일단은 사활의 기본형을 좀 따라간다면 바깥쪽으로 한번 좀 찔러가는 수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당연히 백은 이쪽을 막아야 되고, 다시 한번 바깥쪽을 찔러가게 되면은 백이 이때 이 자리를 막으면 이 집을 지금 파호를 하자니 백이 지금 석점을 따내가지고 그냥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죠. 자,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는 이 석점을 살리는 것을 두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근데 이쪽을 살렸더니 지금 백이 선수가 돼서 여기를 두면은 그대로 두 집이 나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부터는 뭐 먹여치고 또 먹여치고 해봤자 백이 그대로 따내주면 되기 때문에 특별한 성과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자, 그러면 뭔가 좀 요 마지막 부분에 흑이 좀 석점을 이렇게 찌르고 들어간 수가 백한테 너무 좀 쉽게 삶을 허용한 것은 아닐까요? 이때라면은 일단 치중 가는 것이 일감인데요. 백이 이렇게만 둬준다면은 그대로 이쪽을 이어서 지금 이 돌이 살아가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백이 탈출할 수 있는 경로가 없게 되죠. 뭐 이런 데를 끊어간다고 한들 지금 가볍게 여기를 늘어주고 백이 늘 때 이런 식으로 그냥 뛰어가면은 흑을 제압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자, 이래서 백돌 전체가 다 잡히게 되고요. 그런데 지금 중요한 것은 백이 이쪽을 끊어갈 리가 없다는 겁니다. 반대쪽으로 끊어갔을 때 일단 두 점을 살릴 시간은 없어요. 바로 백이 끊어가서 그대로 자체로 살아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흑은 지금 여기를 반드시 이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이게 얼핏 보면 잡힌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쪽을 한번 따내줍니다. 자, 이쪽 집을 파호를 하려면 먹여쳐야겠죠. 그래서 여기를 옥집을 만드는 데는 성공을 할 수가 있는데, 백이 지금 삼궁을 벗어나는 좋은 수가 바로 여기다가 한 번을 더 둬주게 되면은 나중에 흑이 바깥쪽을 다 메꿔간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에 한 번 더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이쪽을 두면은 따냈을 때 곡사궁이 되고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집어넣어도 따내면 직사궁이 되기 때문에 지금 백은 빅으로 살아있는 형태가 되게 되죠. 자, 그래서 단순하게 이렇게 바깥쪽으로 찌르고 나는 것은 빅밖에 만들 수가 없네요. 그럼 뭔가 좀 이 수가 약간의 좀 악수이지 않았을까요? 그러면은 요 자리를 찔러가는 것을 바로 이 수를 보류를 한 채로 한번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백이 여기를 막았을 때 흑이 석점을 그대로 이어주고요. 아까랑은 좀 다릅니다. 백이 지금 이쪽 집을 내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뭔가 방어를 했을 때 이제는 여기를 찝어가면은 이쪽을 옥집으로 만들면서 백을 잡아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게 잡힌 것으로 보이는데요. 근데 백도 버티는 수가 있다는 겁니다. 바로 여기를 이렇게 이어가게 되면 이때 착각하기가 쉬운 게 이렇게 치면은 이어서 그냥 잡혔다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바로 이게 지금 패가 되는 거죠. 백이 이쪽을 잇지 않고 여기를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흑은 따내야 되는데 백이 팻감을 쓰면서 다시 이렇게 자체 팻감을 쓴 다음에 따내게 되면은 어, 패라는 성과는 어마어마하긴 합니다. 다른 곳을 연타를 두 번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역시 잡는 데에는 아쉽게도 실패를 한 그런 장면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요 단순하게 찔러가는 수도 일감 중에 하나인데 아쉽게도 지금 패밖에 안 나게 됩니다. 자, 어떤 묘수가 숨겨져 있을까요? 그러면은 지금 찌르는 걸로 이쪽을 한번 좀 공략을 해봐야 될까요? 백이 막으면 그때 여기를 끊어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 돌을 잡는 것은 성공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백이 뒤로 쳤을 때 중요한 것은 이 한 점을 따내는 것이 아무 효과가 없다는 거죠. 오히려 지금 백한테 어, 치중을 한 번 더 가게끔 한 수를 더 투자해야 되기 때문에 따내는 것은 전혀 득이 없죠. 자, 그럼 바로 이 집을 지금 깨 들어가야 되는데 막았을 때 지금 뭔가 자충 비슷한 게 좀 나오기에는 백돌의 공배가 너무 많습니다. 바깥쪽에. 결국엔 나중에 백이 이쪽을 따내게 되면은 역시 두 집을 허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를 두는 것도 아슬아슬하게 안 되죠. 그러면은 뭔가 이런 데를 이렇게 찝어가는 묘수가 있을까요? 백이 이 한 점을 제압을 하면 그때 여기를 이렇게 찌르고 들어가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옥집을 만드는 데 성공하는 그런 순간입니다. 자, 하지만 백은 여기에서 조금 더 궁리를 하겠죠. 이쪽에 한 집을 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겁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흑이 이으면 그때 여기를 따라 이어주면 이때 여기를 공략할 방법이 지금 없어집니다. 나중에 이렇게 놔도 백이 따내고 나면 아까 옥집 같았던 그 모양이 진짜 집으로 변하게 되는 순간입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흑이 이쪽을 지금 찌르고 나서 단수를 치는 것도 백이 그대로 뒤로 단수를 치면 여전히 이 두 점을 촉촉수로 헌납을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그리고 어, 백의 입장에서도 조금 더 수읽기가 세신 분이라면 이런 의문을 당연히 가, 가지실 수가 있겠죠. 사는 것은 매한가지이긴 한데 이렇게 살릴 수 있다면 훨씬 더 멋지게 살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쪽을 나와 끊는 것은 어차피 두 점이 떨어지고 여기도 한 집을 내주게 되고요. 그렇다고 해서 흑이 이 집을 부시기 위해서 이렇게 쳐들어오는 것은 백이 여기를 막았을 때 결국은 이 두 점을 내줘야 되기 때문에 역시 두 집을 내줌과 동시에 백한테는 이 두 점을 따내는 보너스까지 남게 되는 거죠. 자, 이래서 지금 어떤 때 때로는 묘수가 되는 이 찝는 수도 잘 성립이 안 됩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이제 딱 다른 일감 하나 보이죠? 바로 치중 가는 수예요. 자, 이 수가 너무나도 지금 일감으로 보이는 수 중에 하나인데 막상 백이 지금 이렇게 둔다면 이건 너무 쉬운데 이쪽을 끊었을 때가 이제 문제예요. 흑은 이을 수밖에 없는데 이 따내는 것은 그래도 별로 효과가 없어요. 흑이 다시 먹여치는 수가 좋아서 백이 따낼 때 이렇게 한번 멀찌감치 띄워주면 백이 도망가는 곳은 제한이 되기 때문에 이런 곳은 일단 팻감으로 좀 남겨놔야겠죠. 자, 근데 이제 여기에서 보니까 백이 만약에 이쪽을 둔다면 이 모양이 아까랑 비그로 좀 비슷하게 보이는데 바로 여길 찝었을 때가 좀 다릅니다. 이쪽을 따내고 나중에 여길 뭐 백이 안 둔다고 가정을 했을 때 흑은 계속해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놓다 보면은 일방적으로 둘 권리가 있죠. 그러니까 백이 결국은 이 자리를 이을 수밖에 없는 궁도라는 거예요. 이러면은 석점을 꼭 잡아야 되는 그런 모양이 되기 때문에 안 잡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거는 백이 지금 잡힌 모양입니다. 흑이 굳이 이렇게 다 메꿔가지 않더라도 그냥 자연사로 백돌이 지금은 빅이 아니라 잡혀있는 모양이 되는 거죠. 자, 이래가지고 치중 갔을 때 너무 쉽게 되는 것이 아닌가 좀 싶은 그런 모양인데, 자, 중요한 것은 백이 여길 뒀을 때가 이제 정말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흑이 이쪽을 찌르면은 여길 둬서 이제는 정말 빅이에요. 흑이 어느 곳도 나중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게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는 분들을 위해서 좀 만들어 보면 흑이 이렇게 다 메꿔가는 것은 되는데 이제 백은 중간에 안쪽을 잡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에서 더 들어가고 나서 백이 따낼 때 잡을 수 있는 궁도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곡사궁이라서 아무것도 안 되죠. 자, 뭐 반대로 치중 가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흑이 곡사궁 치중을 반대쪽으로 이렇게 치중을 가더라도 따냈을 때 이번에는 직사궁이 나기 때문에 어느 곳으로 반대쪽으로 치중을 가도 잘 안 돼서 결국 이 모양은 지금 빅으로 백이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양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뭔가 지금 여길 뒀을 때 흑이 이렇게 두고 나서 여길 딱 끊으면, 아, 근데 여길 딱 단수를 치니까 이 넉점이 그대로 촉촉수로 잡히게 됩니다. 따내면 됐다내서 여길 치중 가면 막아서 이쪽을 막는 수가 좋아서 지금 분리된 두 집을 만들 수가 있게 되죠. 아슬아슬하긴 했는데 안 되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자, 그래서 얼핏 보면은 답이 없어 보입니다. 답으로 이제 짚고 넘어갈 부분은 이 패라고 읽을 확률이 굉장히 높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도 꿀팁 하나 드리면은 가끔 가다가 백이 이 찌르는 팻감이 있다고 해도 흑이 더 많은 팻감을 갖추고 있을 때 이 패를 이길 자신이 없을 때는 사실 그냥 손을 빼는 게 더 좋습니다. 왜냐면 흑이 한번 두더라도 아직까지도 해소가 안 된 채로 나중에 여기를 패를 부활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흑이 실질적으로 한 번을 더 놓고 백이 세 번을 다른 데를 둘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백이 만약에 패를 어, 못 이길 상황이라면 말이죠. 네, 지금은 이렇게 단수를 치고 자체 팻감을 쓸 수가 있지만 만약에 자체 팻감이 없는 상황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 상황에서 팻감을 쓰고 흑이 이으면은 백이 두 번밖에 못 두죠. 그래서 이런 패는 가끔씩 돌을 채워주지 않고 패를 진행하지 않는 것이 또 묘미가 됩니다. 자, 이래서 결론이 지금 패냐고요? 아쉽게도 아닙니다. 패보다 더 좋은 수가 있어요. 자, 보이시나요? 지금 중간에 이걸 발견하신 분도 계실 거고 아직도 와, 이거 진짜 좁은 곳인데 안 보이는데 설마 이런 곳이 정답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자, 이건 너무 넌센스죠. 백이 이쪽을 막으면은 두 점도 못 살아나고 여기에 지금 집도 뺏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도저히 될 수가 없는 그런 수입니다. 자, 사실은 중간에 제가 정답을 이미 말씀을 드렸어요. 정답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답은 이 마지막에 뒀던 치중 가는 수가 정답입니다. 그럼 백이 이쪽을 두고 흑이 이었을 때, 그러니까 이게 모양이 정말 함정에 빠지기 좋은 그런 모양이거든요. 이쪽을 잇는 것은 이렇게 찝어가지고 지금 제가 아까 흑이 잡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문제는 여기를 둘 때죠. 이때 이 석점을 키워서 버립니다. 자, 촉촉수로 흑이 잡혔어요. 근데 여기서 뭘 하면 되냐면 안 두면 됩니다. 안 두면 백이 잡혀있는 모양이에요. 이게 뭔 소리냐면, 예를 들면은 흑이 여기를 이어도 되지만 사실 손을 빼더라도 백이 따내는 것은 어차피 지금 백이 나가는 곳에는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나중에 백이 백도 안 둔다라고 우기면 되죠. 흑이 나중에 따내면 여기를 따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어, 그런데 지금 백이 다른 곳을 갔을 때 나중에 흑은 일방적으로 여기를 들어갈 권리가 생깁니다. 이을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백은 어쩔 수 없이 여기를 따내는 거죠. 자, 이때 조심해야 됩니다. 이걸 따내게 만드는 것까지 읽었다고 해서 이렇게 수읽기를 하는 순간 다 된 밥에 재가 빠지고 말죠. 백이 돌려차기를 하는 순간 여기 한 집도 마련을 하면서 두 점을 내주면서 다시 이렇게 촉촉수로 흑돌 두 점을 잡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돌이 잡히면 안 되죠. 그렇다고 이쪽 한 점을 따내는 것도 여기를 따내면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이미 분리된 두 집이 나버렸죠. 자, 그래서 요 마지막 수로 반드시 요 가운데 자리를 들어갈 수 있는 수를 볼 수만 있다면 백대마를 요리를 해낼 수가 있습니다. 백이 있는 건 뭐 그냥 잡히고요. 이쪽을 두는 거는 이렇게 두 점을 키워버리면은 따내봤자 한 집밖에 안 나죠. 자, 다르게 하려면 이런 데를 먹여치는 묘수가 있어야 되는데 따냈을 때 뭐 특별히 후절스라든가 이런 것은 발생하지가 않습니다. 자, 어떤가요? 지금 보면은 이 상황이 여기에서 조금 더 트릭을 쓸만한 그런 수가 있다면 글쎄요, 요렇게 넓혀가는 수는 사실 지금은 여기를 찝더라도 방금 보여드린 것과 동일하게 백돌이 지금 자연사가 되어 있는 그런 장면이고요. 뭐 이쪽을 찝더라도 백이 이 돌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제 이쪽을 허용하게 되면은 나중에 석점을 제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백이 잡힌 결과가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해서든지 이렇게 넓히고 여기를 잇는 결과가 나야 되는데 여기를 해놓고 여기를 끊는 순간 뭐 따내면 여기를 먹여쳤을 때 여기가 빅이 났다는 것은 이 돌은 그냥 자연사가 되면서 나중에 흑이 이 돌들을 따내게 되면은 여기도 자연사가 된다는 거죠. 자, 이래서 어떤 함정을 파더라도 지금 백이 흑의 정수로부터 그 흑의 밧줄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는 그런 상태가 되고 맙니다. 자, 굉장히 쉬워 보이면서도 좁아 보이는 곳인데 요 곳을 두고 나서 이 콤비네이션을 펼친 다음에 흑이 안 두기 신공을 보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이때 안 둬버리면은 백을 잡을 수 있다는 점. 자, 여기까지 완벽하게 읽으셨다면은 정말 수읽기 고수라고 스스로 자부를 하셔도 네, 될 듯 합니다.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게 그리고 즐겁게 지휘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